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인터뷰에 응하게 된 울산과학고등학교 박진희,
문성락,
김시우입니다.
연구에서 주제 선정 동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의 공통 관심사에서는 수학과 공학이 있었고, 그래서 수학적 접근을 공학적 현상에 대해서 해보고 싶은 주제를 여러 가지 토의를 맨 처음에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차체 형상을 탐구하는 수학적 접근이 그 주제 속에 있었고, 그래서 운전자이신 부모님께도 나아가 운전자인 모든 사람들의 생활에서도 우리 연구가 실생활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바래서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주 연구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은 차량의 사각지대를 형성시키는 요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변수를 제어함으로써 이제 얼마나 사각지대가 줄어드는지 탐구하며 이제 잇따른 최소의 사각지대 넓이를 구해보는 과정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수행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좋았던 점을 저는 선택했는데, 이제 저는 제 입장에서는 개인 연구가 아니라 팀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협동심은 물론 이제 문제 해결 능력까지 기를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가 좋았던 점 먼저 일단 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뭔가 제가 직접 무언가를 만들고 그리고 프로그램을 짜고 그리고 실험까지 같이 해보는 게 좀 더 주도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게 재밌었고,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점점 저희가 실험이나 그런 변인 통제나 그런 과정이 좀 재밌었고, 그리고 프로그램을 좀 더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R&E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아무런 고민 없이 좀 편하게 하고 싶은 연구를 모조리 다 짜서 그 계획했던 만큼 다 같이 했던 부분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힘들었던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경우에는 연구를 한 단계 끝마친 후에 다시 점검을 했을 때, 돌아왔을 때 이 연구가 틀렸다는 것을 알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을 알았을 때 제일 힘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저희가 타원 프로그램을 제작을 했을 때 첫 번째 타원 프로그램을 제작한 후에 사각지대 미러가 타원 프로그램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안 된다는 처음부터 잘못된 점을 파악을 하고 다시 2차 타원 미러 프로그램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그때 가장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그 촉박한 시간 때문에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과학 중점 학교인 만큼 연구도 중요하지만 내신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 내신과 바쁜 학교 생활을 이겨내면서까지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성락이랑 힘들었던 게 약간 비슷한데, 그 연구하는 주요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기간 동안 다른 시험장에 좀 맞물리다 보니까 둘 다 열심히 할 수 없어가지고 좀 같이 진행하는데 힘들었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인터뷰까지 하는 거 보니까 적어도 연구는 잘해야 하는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다음으로 그 문제점이 있을 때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면, 저희는 일단 저는 그 제가 지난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일단 조원들과 함께 토론이랑 토의를 통해서 문제 해결 방법을 해보고, 아니면 제가 주제로 맡은 부분에 대해서는 그 생각이 날 때까지 그냥 계속 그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런 걸 계속 참고해보고.
저 역시 그냥 개인이 아니라 팀이었기 때문에 아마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이었으면 더 많은 시간이 투자됐을 거고 그에 따라서 더 많은 머리나 생각들을 떠올려야 되는데 팀이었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3명이니까 더 빠르게 문제점을 찾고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같은 방식으로 같이 했기 때문에 더 빠른 속도로 문제점이 생겼을 때 해결하기 쉬웠던 것 같은데, 오류가 발생을 했을 때 다 같이 실컷 짜증내고 그다음 다시 처음 하는 연구처럼 다시 시작했던 부분에서 저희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구 활동에서 저희는 해당 책임자가 약간의 책임감을 더 가지기만 한 채로 각 부분에서의 책임자를 정해두긴 했지만 전체 연구 활동에서 매 부분 함께 연구 활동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각자 느낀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이런 거 안 해? 잠깐. 아, 이거 다, 이때까지 다 했어야 됐다는데.
다음은 느낀 점입니다. R&E 연구 활동에서 좋은 성과를 거뒀던 게 기분이 좋지만, 했던 만큼 되게 성과를 받은 것 같아서 좋았고, 그렇지만 연구 활동에서 저희가 계획한 게 시간이 촉박했기 때문에 시간 안에 연구 활동을 다 하지 못할까봐 중간중간에서 부족한 부분이 보이는데도 원하는 만큼 완벽히 꼼꼼하게 채워나가지 못했던 점이 아쉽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늘 배웠던 단순하지만 중요한 2차 곡선을 이용해서 연구 결과를 도출했던 점이라든지 이제 바쁜 학교 생활이 있었지만 정말 긴 연구였고 함께 성과를 냈다는 점에서 가장 큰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 우수팀이 될 수 있었던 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수팀이 될 수 있었던 요인은, 먼저, 일단 우리 팀원들이 솔직히, 팀워크라는 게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조나 그런 걸 들어보면 가끔씩 팀원들끼리 서로 의견이 안 맞거나 아니면 서로 놀거나 그런 경우에서 서로 잘 조율이 되지 않아서 싸우는 경우를 많이 봤었는데, 저희는 과제를 진행하면서 싸웠던 적이 한 번도 없었고, 그리고 그 덕분에 서로 각자 맡은 역할을 잘 해내고 서로 도와주면서 목표를 잘 수행하면서 그 덕분에 우수팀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각자 올해 R&E 팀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과제 수행 중에서 팀의 존재성이 왜 있는지 한번 연구를 하면서 생각해봤으면 좋겠고요. 좋은 주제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그런 고민해보는 시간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본인들이 하고 싶은 연구가 진짜 무엇인지 처음부터 주제를 짤 때부터 하고 싶은 연구 주제를 잡았으면 좋겠고, 그러면 연구 과정에서도 하고 싶은 연구 주제가 계속 떠올라서 그 과정에서 더 우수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R&E 팀, R&E 혼자 진행하는 건 아니니까 서로 같은 조원들끼리 서로 의견을 활발히 교환을 하면서 각자 맡은 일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서로 도움을 받다가 만약에 안 풀리는 게 있어도 여러분은 충분히 능력 있고 대단한 훌륭한 사람들이니까 각자 열심히 계속 생각하다 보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울산과학고등학교 수학교사 이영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 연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준 우리 손성락, 김시우, 박지은이 학생들이 학교 이름을 빛내줘서 너무 고맙고 그동안 연구 수행을 애정을 갖고 잘 참여해 주신 것에 대해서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가 잘 진행된 것에 가장 이제 큰 역할을 했던 것은 개인적인 입장에서 연구 노트를 작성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연구 노트를 작성한다고 하면 논리적이고 깨끗하게 적을 생각에 쉽게 이제 시작을 하지 않은 경우가 종종 보였는데 우리 팀 학생들은 연구 노트를 아주 자유롭게 어떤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메모하는 것처럼 그림도 그려가면서 적극적으로 즐겁게 작성했던 것이 연구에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 연구를 통해서 성취를 하고 싶은 과학고, 영재고 학생들이 있다면 연구노트를 작성하는데 소홀히 하지 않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수학 R&E라고 해서 기존까지 연구를 하던 방향은 수수수학의 입장에서 어떤 학문을 연구하고 그리고 그 이론을 적용하는 것에 좀 초점을 맞춰서 R&E 지도를 해왔었는데 그러다 보니 1년 연말이 될 때까지 이론 공부만 하다가 결과가 나오지 않는 R&E 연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실험적인 방법으로 수학에 접근을 하고 데이터를 내서 그 데이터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형태의 연구를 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짧은 기간에 결과를 끌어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익숙하지 않은 이론에, 수학적인 이론에 너무 이렇게 비중을 너무 많이 둬서 공부만 하다가 결론을 못 내리는 것보다 본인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이론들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실험적인 입장에서 수학을 연구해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연구를 할 때 이론 연구를 넘어서 수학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내는 것들을 좀 봤습니다. 수학 관련한 프로그램들, 데이터 프로그램들도 되게 종류가 많이 있는데 뭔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좀 다루기가 조금 쉬운 거가 있다면 배워보기를 주저하지 말고 다양하게 시도를 해서 수학 R&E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활용해 보시면 재밌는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R&E 연구에 여러분들이 그 자체를 즐겁게 생각을 하고 즐기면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즐겁게 연구활동을 하는 마음, 그것이 가장 또 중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